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국민이 눈뜨고 월성호 1호를 보고 있다. 두 번째는 백신 맞아도 걱정, 안 맞아도 걱정, 두 가지를 이번 주 팩트로 결정을 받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월성1호기 조기 폐성 청와대 압력수사하라. 문화일보 10월 22일자 기사입니다. 22일 열린 국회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20일 발표된 월성호 1호기 조기 폐쇄 감사 결과를 놓고 시작부터 야당의 집중 포화가 쏟아졌습니다. 야당은 감사원 감사 결과가 미흡하다고 지적한데 경제성 조작 과정에서 청와대 압력 있었는지 검찰 수사를 해서 밝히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산업부는 444개 파일을 삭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2019년 12월 1일 일요일 밤 늦게 사무실에 들어가 몰래 2시간 동안 삭제를 했습니다. 이것도 공무원들이 주도 아래 철저하게 증거인멸을 했다는 것입니다. 산업부 국장급 공무원들이 주도해서 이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공무원도 공무원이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런 공무원 때문에 라면 먹고 밤새고 늦게까지 고생하는 공무원들까지 뭐 한다고? 욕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44개 파일 삭제 때문에 감사원에서 복원하기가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합니다. 검찰에서 수사를 해서 120개 파일을 복원시켜 월성호 1호 부패 원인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7천억을 들여 고친 월성호 1호기는 이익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제성을 조작해서 경제성이 작게 나오게 해서 헐자!
수입 많은데 왜 작게 나온다고 해서 조작을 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거 조작한 사람들은 가슴에 손 얹고 깊이 반성을 해보세요. 내가 5천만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는구나. 이거 큰일 아닙니까? 그리고 아들, 딸들에게 바르게 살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월성기 1호기를 처음부터 거짓말을 안 했으면은 그냥 원칙대로 쉽게 갈 수 있는 일을 거짓말을 하니라고 또 정치인들 눈치 보기에 바빠서 이런 큰 비극이 일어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두 번째로, 백신 맞아도 걱정, 안 맞아도 걱정. 백신을 맞아야 하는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고민이 많습니다. 맞아도 걱정, 안 맞아도 걱정이니까 마음이 불안합니다. 10월 26일 59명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더욱 불안합니다. 관리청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으니 맞으라고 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쩝쩝합니다. 의사협회에서는 일주일 연장하라고 관리청에 말을 했지만 관리청은 아무 이상이 없으니 건강하신 분은 백신을 다 맞으라고 합니다. 해외에서 독감 맞은 사람들은, 외국 사람들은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백신 맞고. 중국에서도 6만 명이 맞았는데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중국도 어르신이 있겠고 외국에서도 어르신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안 돌아가고 사망자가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의술이 좋은 우리 한국에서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질병관리공단에서 맞으라고 해도 마음이 불안한 것은 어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이 많이 드신 어르신들은 사망자가 속출하니 그럼 백신을 맞아야 할까? 이 백신이 어디서 온 건가? 최근 5년간 중국과 백신 수출 현황을 보고를 보면은 결과가 국내 수입 금액이 수출보다 14배나 많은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중국산 백신이 한국의 불안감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산 백신의 안정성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질병관리청은 자신이 있다고 맞으라고 하니 몸이 건강하신 어르신들은 백신을 맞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있다가 몸이 건강하실 때 맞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19로 걸릴까 걱정, 또 백신을 맞고 나도 걱정, 걱정이 한 가지 더 늘었다고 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자기 스스로 건강에 자신이 있으신 분은 맞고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분은 다음에 건강이 좋을 때 맞으시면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